지금 사실 갖고 있는 최대 고민 중에 하나인데요. 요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이제 심판들도 워크샵을 통해서 뭐 기술적인 부분도 배우고 뭐 소양 교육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지 않습니까? 제가 연맹에 지금 요구해서 이제 날짜를 잡으려고 하는 게 선수들 소양 교육부터 한번 하고 싶어요. 아무래도 저희들이 이제 플레이어지만 뭐 학생 선수거나 이런 게 아니라서 성인 선수고 이게 뭐 시합을 하면서 체력적으로 막 부대껴가지고 막 숨쉬기가 어려운 이런 스포츠가 아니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저도 흡연을 하고 흡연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시합장 앞에서 선수들이 시합복 입고 있는 상태에서 흡연을 하고 있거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이제 말 그대로 어느 그룹이든 기업이든 어? 당구 우리도 스폰 한번 해볼까? 뭐 김 부장 시찰 한번 하고 와. 한번 보고 와. 쓱 구경꾼인 것처럼 해서 갔는데 그 시합장에서 선수들이 조끼 같은 거 다 풀어 헤치고 와이셔츠 다 내입고 뭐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면서 시합장 바로 앞에서 담배 피고 담배 꽁초 아무 데나 버리고 이러고 있는 모양새가 보여진다면 세상에 그 어떤 스폰서가 이 스포츠에다가 후원을 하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말도 조심해야 되고 사-, 동호인 있을 때든 어떤 사람이 있을 때든, 그리고 저희들은 프로가 아니지요. 지금 그냥 등록 선수일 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서울시청 소속인 실업선수예요. 사실 프로라고 얘기할 수 있는 선수들이 없거든요. 근데 클럽 내에서 선수들이 듣는 소리는 어이, 저 프로, 김 프로 이렇게 불러주세요. 근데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싶으면요, 프로가 되세요. 마인드가 프로가 되세요. 내가 프로가 되려면은 어떤 마인드로 살아야 되고 사람들한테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지 내가 존중받을 수 있을까, 존경받을 수 있을까. 그걸 위한 소양교육 워크샵을 한번 하고 싶은 게 일단 올해 첫 번째 목표입니다. 우리가 아 진짜 당구 선수들 보면은 참 매너도 좋고 어디 가서도 항상 점잖고 멋있고 재밌고 유쾌하고 이런 소리를 들, 듣는 선수가 많아질 때 주위에서 당구를 더 좋게 보시면서 후원도 해주고 뭣도 해주고, 담배 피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당구장 이제 금연화 돼 있고 담배 핀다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담배 피는 과정, 담배를 피고 난 뒤에 후처리가 잘못돼 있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거지.
저는 그, 그런 정도씩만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바뀌어 나가면은 더 좋아지고, 그리고 또 그런 것들도 있죠. 선수가 시합 나왔는데 와이셔츠가 다 구겨진 상태로 그냥 입고 나왔다거나, 뭐 바지, 정장 바지가 다 구겨져 있는 상태로 왔다거나, 검은색 벨트라고 명칭해 놨는데 색깔 따, 다른 거 아무거나 자기 마음대로 바꿨다거나, 이런 기본적인 룰들만 좀 지켜주면은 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어, 깔끔하고 멋있네 그러면 누구나 봤을 때 좋은 거니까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제가 어릴 때 그런 얘기를 기억은 안 나는데 해주셨던 분이 있으세요. 선수 한 명 한 명이 바뀌어야지. 근데 그때 어린 나이에는 아니, 좋은 스폰 들어오면 되지. 근데 지금은 그 말이 진짜로 백 번 이해가 되는 게, 좋은 스폰들이 돈 있다고 그냥 넙죽 줄까요? 그 사람들도 시장 조사를 하고 무언가를 해서 후원 선수 한 명을 쓰려고 몇 개월을 그 선수가 어떻게 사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세세히 보고 나서야 후원을 해주시는데, 저 사람이 그냥 당구만 잘 친다고 해서 후원을 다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뭐 랭킹 일 위가 뭐 천만 원을 받으면 랭킹 십 위가 오천만 원을 받을 수도 있더라고요. 그게 아직 우리나라 사회는 진짜 아, 쟤는 인간성이 됐어, 괜찮은 놈이야, 이런 표현을 들었을 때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이 많지, 어, 쟤는 일 등이니까 도와줘야지, 이런 건 아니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개개인이 프로답게 행동하고 그러면은 지금보다 더 좋은 스폰서가 또 더 들어올 거라고 그건 믿어 의심치 않는다는 거죠.